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국정 운영에서 가장 초점을 맞추는 것은 십일월에 있을 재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각종 여론조사에서 민주당 바이든 후보에 밀리고 있음이 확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이미 많은 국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실패한다는 가정 아래 관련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 국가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 미국과 잘해보려고 갖은 노력을 해오던 국가들이었으나 이제 막상 임기 말이 되고 올해 초부터 트럼프 대통령이 본격적으로 지지율이 떨어지고 바이든에 역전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본격적으로 입장을 바꾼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 실패 혹은 재선 성공이 한국에는 어떠한 영향으로 다가올지 관련한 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언론 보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국. 트럼프 재선 실패를 가장 원하는 나라. 많은 나라들 중에 트럼프 재선 실패에 가장 가깝게 행동하는 것은 중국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 이후에 중국 당국은 끊임없이 미국과 온갖 국제 이슈를 발생시키며 세계 경제를 휘청거리게 했습니다. 여기에 최근 팬데믹 이후로 지지율이 급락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의 책임론을 본격적으로 제기하면서 중국은 그야말로 누구보다도 자국에 공격적으로 나오는 트럼프 말고 다른 누군가가 미국 대통령이 되기를 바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트럼프는 상대 후보인 바이든을 중국 편이라고 몰아세웁니다. 그는 지난 이십오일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졸린 조 바이든만큼 중국에 나약한 사람은 오십 년 동안 없었다면서 그는 중국이 원하는 건 뭐든지 내줬다고 쓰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미국에서 반중 정서가 고조된 것을 선거 전략으로 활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여론조사기관 퓨 리서치 센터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미국 성인 일만여 명 중 중국의 비호감을 표시한 비율이 육십육 퍼센트에 달해 이천오 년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중국에 완전하게 공세로 돌아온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신의 재선 실패가 전적으로 중국이 유래한 팬데믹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인 것으로 다양한 정황이 포착됩니다. 우선 영국의 경제 분석기관인 옥스퍼드 이코노믹스가 트럼프의 유권자 투표 득표율은 삼십오 퍼센트에 불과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 기관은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 미국 대통령 선거 중에 두 번을 빼고 모두 예측해서 맞춘 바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때 많은 기관은 힐러리 클린턴이 당선된다고 봤으나 옥스퍼드는 트럼프의 당선을 예측할 정도로 정확한 편입니다. 또한 이 기관은 작년 팬데믹 이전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될 것이라고 평가를 내리다가 팬데믹 이후에 급격하게 상황이 역전되어 민주당 바이든 후보가 승리한다고 그 결과를 변경하는 등 사실상 코로나십구가 미 대선판을 바꿔놓은 것입니다. 따라서 트럼프 선거 캠프에서는 선거를 망쳐놓고 있는 당사자가 사실상 중국이라고 보는 관점에서 선거 운동을 진행 중입니다. 그 결과 트럼프 대통령은 모든 자원을 동원해서 중국 관련 정책을 초강공 모드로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현재 반중 정서의 흐름은 여야를 초월해 미국 정치계 전반에 흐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이든 후보 역시 중국에 우호적일 수는 없습니다만 자신의 선거 결과를 송두리째 바꿔놓은 것이 중국 당국이라고 생각하는 트럼프 선거 캠프만큼 절박하게 나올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옥스포드 이코노믹스는 주별 선거인단 확보 경쟁에서도 트럼프가 이백십 대 삼백이십팔로 패배할 것으로 분석했는데 이는 매우 큰 격차로 오차가 있더라도 쉽게 뒤집을 수 있는 수치는 아닙니다. 반대로 이런 상황은 중국으로 하여금 트럼프 대통령에게 쉽게 굽히지 않고 받아치는 모습도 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은 홍콩에 대해 잠시 느슨한 입장을 보이다가 결국 홍콩 보안법을 강행해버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또한 최근 팬데믹 책임론에 대해서 갈수록 미국에 강경하게 대처하며 자신들은 방역 모범국이고 미국이나 잘하라는 메시지를 연일 보내고 대미 강경책을 구사하는 모습이 나오며 이는 트럼프 재선을 실패로 보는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 동맹들을 우회적으로 공격하면서 미국에 대항하는 간접 경고를 꾸준하게 보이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호주가 중국의 팬데믹 책임론을 제기하자 중국은 보리와 소고기 등의 수입을 제한하거나 관세를 올렸는데 이보다 더 한 단계 강력한 조치인 호주 유학 금지와 호주 여행 금지를 선언하는 초강경 모드가 나왔습니다. 사실상 이것은 대한민국의 사드 보복과 거의 같은 조치로 그 강도면에서 오히려 한국의 사드보다 더 강력합니다. 주주친 버크넬대 교수는 중국이 호주를 무시하는 것은 적극적으로 바뀐 중국 외교의 일환이라면서 중국은 호주가 트럼프 정부의 반중국 캠페인에 동참한 최근의 움직임에 불만이 있는 것이 분명하다고 에스이엠피와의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중국은 호주에 불만거리가 많았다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호주가 남중국해에서 미국과 함께 군사훈련에 참여했으며 화웨이를 파이브지 인프라에서 배제한 데다 홍콩 국가보안법 추진에 우려를 표명하는 성명에 동참했다는 것입니다. 주 교수는 이어 중국은 현 호주 정부가 트럼프 정부의 고압적인 대중국 전략을 열렬히 지지한다는 것으로 본다면서 중국이 호주에 보내고 있는 메시지는 트럼프 정부를 너무 바짝 따르지 말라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호주 싱크탱크 중국 정책센터 소장인 애덤 니는 호주가 시범타를 맞고 있다는 취지로 말합니다. 그는 호주를 벌주는 것은 호주의 태도를 바꾸려는 것뿐만 아니라 미국의 다른 동맹과 파트너의 경고를 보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의 이러한 움직임은 트럼프 대통령이 동맹을 적극 커버하지 않는 것도 원인이라 봅니다. 과거 한국의 사드 보복과 완전 유사한 형태로서 그때도 미국은 한국을 적극적으로 보호하지 않았었는데 이를 중국 당국이 파악을 하여 미국 동맹국들에게 보복하겠다는 본보기를 내보이는 전략을 구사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중국은 미국의 불만을 호주에 전적으로 쏟아붓지만 미국은 적극적으로 호주를 막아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글로벌 타임스에 따르면 중국 호주 관계에 밝은 한 소식통은 소고기, 보리, 관광, 교육에 이어 아마도 석탄이 다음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호주의 중국 유학생만 이백육십만 명이고 작년 호주 중국 관광객은 백사십만 명인데 이것보다 더 강력한 호주의 아킬레스건은 석탄 수입 금지로 보는 것입니다.
호주 상무부 장관은 호주 경제에 치명타가 올 걸로 판단해 중국 상무부장과 통화를 시도했으나 실패했다고 전해집니다. 이와 같이 미국과 중국의 관계가 악화되는 가운데 미국에 동조하는 많은 국가들은 엄청난 경제적 피해를 보고 있는데 이는 중국의 트럼프 행정부에 대한 거부감을 시사합니다. 최근 에스앤피는 한국도 지 세븐에 추가해 지 일레븐에 입성하면 제이의 사드 보복이 나올 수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은 트럼프 재선을 실패로 바라보는 쪽이며 모든 정책을 그와 관련해 추진하는 모습이 감지됩니다. 두 번째, 일본. 오바마와 같은 친일 컬러 선호. 일본은 트럼프 대통령으로 인해서 그간 누려온 미일 관계의 장점을 상당수 잃어버린 국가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과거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이 확정되자 아베 총리는 미국에 곧바로 날아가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는 일본에서 사실상 힐러리 클린턴을 지원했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트럼프 행정부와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서라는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실제 일본 내에서는 일본을 지지하고 밀어줬던 오바마 대통령에 대한 그리움이 진하게 남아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Resulted in a forty million dollar initiative led by a high-level team from the White House, NASA, and other agencies.
최근 엔에이치케이의 설문조사에서도 일본 국민들에게 역대 미국 대통령 중 오바마가 일 위, 트럼프는 현직 대통령임에도 꼴찌를 할 정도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을 상대로 전혀 소통이 없고 일방적으로 밀어붙인다는 것입니다. 실제 미일 무역 협상에서 미국은 농수산물과 쇠고기 등의 관세를 상당히 낮춘 반면 일본은 얻은 게 별로 없습니다. 또한 동북아 국제 정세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지 이십 이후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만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베 총리와는 이와 관해서 전혀 의논하지 않았으며 사실상 북한 외교에서 일본을 배제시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베 총리는 북한 김정은 위원장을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 만나고 싶다며 여러 차례 강조했으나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에 있어서는 상대하기 어렵고 일방적인 대상이기 때문에 재선을 바라지 않으며 오바마 출신 당인 민주당 인사가 되길 바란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일본은 최근 미국의 홍콩보안법에 관해서 강력한 반대 의사를 거부하는 등 기존의 일본과는 달리 미국 당국에 등을 돌리기도 하는 애매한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베 내각은 끝까지 시진핑 주석의 방일을 포기하지 않으며 중국과의 관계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결국 트럼프 행정부가 원하고 있는 반중 움직임에 일본은 사실상 어느 정도 거리를 둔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한국. 트럼프 재선이냐 실패냐 애매하다. 앞서 언급된 국가 중 중국과 일본과는 달리 한국은 다소 애매하다는 다양한 의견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한국과 중국 사이의 불협화음을 피하기 위해서는 트럼프 재선은 절대적으로 불리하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중국을 누르면 누를수록 한국은 중국과 미국 양자 간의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에 막대한 수출을 하고 이득을 보는 한국은 중국과의 관계를 망치면 피해도 막심해집니다. 다만 한국은 지난 사드 보복으로 인해서 국민들에게 적지 않은 반중 정서가 있기 때문에 트럼프를 지지하는 숫자도 많습니다. 결정적으로 미국은 사실상 중국을 제재할 수 있는 지구상의 유일한 국가이기 때문에 지적 재산권 보호 등의 오랜 병폐가 미국으로 인해 해결되기 바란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한국의 첨단 기술 등이 중국으로 유출되고 있어 일부 사업들은 중국에 빼앗기고 추월당했으며 이는 미국이 가장 피해가 심한 나라로서 한국을 대변해 막아주길 바라는 것입니다.
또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과 북한과의 안보 문제를 봤을 때 미국이 중국을 제대로 저지하지 못한다면 한국은 여러 가지 군사적 위협을 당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따라서 그러한 맥락에서는 중국의 강공책을 펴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를 받는 면도 존재하므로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에는 중국과 관련해 의견이 갈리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만 생각해 봤을 때는 확실히 트럼프 대통령 선호도가 올라갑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일 간의 한국 편을 더 들어주거나 한 것은 아닙니다만 거침없는 그의 스타일은 일본 위주로 동북아시아의 구상을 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과거 민주당의 오바마 대통령이 일본을 유엔 상임이사국에 올리려고 추천하는 등 한국보다는 확실히 일본 쪽에 서서 외교를 바라보는 면이 많았다는 평이 있습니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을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부자 국가로 보면서 한국보다 일본에 훨씬 많은 경제적 부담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북한 문제에 있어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적극적으로 나서며 한미와 북한 사이에 평화적으로 문제를 해결하자는 중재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오바마 집권 당시 한반도 전쟁 위기론을 제기하던 일본과는 정반대 모습입니다.
한국은 지금 제이의 거북선이라 불리는 항공모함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동안 숙원 사업이었던 항공모함이 만들어지면 한국의 해군은 한반도를 넘어 태평양과 전세계 바다를 향해 진출하는 강력한 힘을 지닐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오 년간 이백구십일조 원을 투입해 다목적 대형 수송함 건조, 이지스 구축함과 삼천 톤급 잠수함, 한국형 구축함 케이투 전차와 차륜형 장갑차, 이백삼십 밀리미터 다연장 로켓 등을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군 당국은 단거리 이착륙 전투기의 탑재 능력을 고려해 국내 건조를 목표로 이천이십 년부터 선행 연구를 통해 개념 설계에 착수할 계획이며 이천삼십 년대 실전 배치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별히 주목받은 것은 한국의 다목적 대형 수송함이라 불리는 항공모함이었습니다. 그동안 해군의 숙원 사업으로 여겼던 항공모함이 이제 정말 만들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백령도함이라 불리는 대형 수송함은 삼만 톤급으로 경항모급으로 추진될 전망입니다. 백령도함은 갑판을 특수 재질로 만들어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비가 이착륙할 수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비는 미국 해병대용으로 우리가 이미 도입한 공군용 에프 삼십오 에이와 달리 수직 이착륙 기능이 있어 경항모가 만들어진다면 우리도 에프 삼십오 비를 운용할 수 있게 되어 바다 하늘에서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전략자산인 항공모함을 운용하면 해외 지원을 받지 않고도 독자적인 해공군 작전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그동안 항공모함을 갖는 데는 수많은 반대와 저항이 있었습니다. 항공모함을 운용하는데 일 년에 수천억이 소요되고 경항모를 건조하는 데만 해도 삼, 사조 원이 들기 때문입니다. 반대하는 이들은 한반도처럼 좁은 바다에서 굳이 이런 거액을 쏟아부어가며 항모를 만들고 유지해야 하냐고 반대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해군이 경항모 건조를 추진할 때 당시 군 수뇌부는 해군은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연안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향으로 전력을 건설해야 한다며 남한의 공군기지가 있으니 경항모는 필요 없다고 강하게 주장했고 결국 해군의 계획을 좌절시켰습니다. 하지만 이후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우리 군의 모든 전략이 북한에 집중되어 있는 사이 중국과 일본이 해군력을 엄청나게 증강시켜 나간 것입니다.
중국이 항공모함 랴오닝호와 산둥호를 취역시키고 일본은 이즈모급 헬기항모 두 척을 에프 삼십오 비 운용을 위해 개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가 주춤한 사이 중국과 일본은 해군력을 증강시켜 나간 것입니다. 중국은 강대국으로 부상하면서 항모와 구축함을 급격히 늘려가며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팽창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아직 이를 견제하는 미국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하지만 아시다시피 최근 미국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더 이상 세계의 경찰 역할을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은 독일에 주둔 중인 미국 구천오백여 명의 감축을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독일 주둔 미군 규모는 사만 사천오백 명에서 이만 오천 명으로 줄어들 전망입니다. 전문가들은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미국과 독일 간 긴장이 고조되었고 군사비 지출을 두고 양국이 마찰을 빚은 점이 철수 이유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트럼프는 독일에게 지난해 지디피 대비 이 퍼센트 이상 인상해야 한다고 주장했으나 지난해 일 점 삼육 퍼센트를 냈던 독일은 이천삼십일 년에서야 이 퍼센트를 주겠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워싱턴 포스트 등 외신은 이번 조치로 미국과 방위비 분담금을 놓고 갈등 중인 다른 동맹국들과의 관계가 악화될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여기에는 한국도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이어온 한미 방위비 협상이 최근 교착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한국은 크게 양보해서 십삼 퍼센트 인상을 제시했지만 미국은 이를 거절하며 오십 퍼센트 인상 규모인 십삼억 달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만약 끝까지 합의가 되지 않는다면 독일에서 보았듯이 주한미군 감축을 피할 수 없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일본 대사를 지낸 이수훈 경남대 교수는 주한미군 감축은 머지않아 불가피한 현실이 될 것이라고 밝히며 트럼프가 재선이 되든 민주당 후보가 되든 주한미군 감축은 현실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일단 미국의 재정이 구조적으로 좋지 않다, 돈이 없다, 그리고 이번 감염병 위기를 거치면서 미국이 주도하는 국제질서가 바로 미국의 행동에 의해 크게 훼손됐고 망가진 자유주의 국제질서는 유력이 없고 미국이 자신의 돈으로 전세계 미군을 주둔시킬 이유가 없어지는 것이라며 중장기 과제로 지금부터 주한미군 감축 철수 가능성에 대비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만약 미군이 주한미군을 감축하거나 철수한다면 당장 문제가 되는 것은 한반도 인근에 배치된 미국의 해군 전력입니다. 그동안 태평양이 안정된 정세를 유지해온 것은 중국의 팽창 정책을 억제해온 미 해군 칠 함대 덕분이었습니다. 미 칠 함대는 세계 최강의 전력을 가지고 있어 중국이 대만을 직접적으로 건드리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 칠 함대의 관할 지역은 한반도, 일본, 러시아, 대만 등 남아시아로부터 동남아 동북아까지 가장 강력한 나라들이 모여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동안 칠 함대는 말라카 해협 서쪽 인도양에 이르는 해상교통로를 지켜왔지만 미 해군이 경찰 역할에서 손을 뗀다면 우리나라의 대항함대로 중동에서 제주도에 이르는 해상교통로를 보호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미국이 주한미군뿐만 아니라 전력을 감축할 수 있기에 우리로서는 바다에서도 미군의 부재를 대비하지 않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 때문에 한국이 항공모함을 만들어 해군과 공군의 전력을 증강시켜 스스로 보호할 수 있는 힘을 키워야 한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중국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더 위협적인 것은 일본입니다. 일본은 아직도 독도가 자신들의 땅이라고 주장하며 호시탐탐 도발하고 있고 이에 맞서려면 해군력을 증강해야 한다는 주장이 오래전부터 제기되어 왔습니다. 일본은 과거 한국에 큰 피해를 주었음에도 오래전부터 우리나라의 땅을 자신들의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고 한국의 강력한 반발에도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교과서에도 넣었습니다. 심지어 한 일본 우익 정치인은 전쟁을 해서라도 독도를 뺏어야 한다는 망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일본에서 한국의 해군을 얕잡아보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 해군과 일본 해군이 맞서 싸우면 삼십 분 내 한국 해군이 전멸된다는 말이었습니다. 이런 일본은 힘을 과시하며 그동안 독도 인근에서 초계기 도발을 하고 저공 위협 비행을 연속 시도하는 등 해상 위법 행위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항의에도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억지 주장을 계속하며 국내 정치 지지율 확보를 위한 거짓말과 무례를 일삼았습니다. 실제로 일본 해상자위대의 함정 규모는 총 사십육만 톤이며 한국 해군은 십구만 톤으로 해상자위대의 규모가 두 배 이상입니다. 일본 해상자위대 전력이 우리보다 우세하지만 일본이 해상자위대를 사용해서 독도를 빼앗거나 한국 해군을 전멸시킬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일본에게 없는 엄청난 위력의 현무미사일과 강력한 육군 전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일각에서 한국의 해군 전력을 일본에 대비해서 증강시킬 필요성이 있다고 주장해왔고 최근 이십 년간 한군 해군의 전력도 급격한 발전과 성장을 거듭해왔으며 이젠 항공모함을 만들어 해군의 전력까지도 일본을 압도하겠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일본 매체 제이비프레스는 한국의 해군력 증강 계획이 일본을 가상의 적국으로 상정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우려를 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의 경항모 건조 계획을 가장 크게 의식했습니다. 이 해군의 전력을 감안할 때 한국이 일본보다 나은 항모를 보유한다고 하더라도 일본에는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없다고 말하면서 그래도 한국의 일부 전함이 일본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며 한국의 통합화력 지원함을 들었습니다. 한국은 다량의 탄도미사일과 지상공격 장거리 순항미사일로 무장한 지상공격 전함을 만들려고 한다고 이 매체는 설명했습니다. 일본이 가장 겁을 내는 것은 바로 현무 쓰리씨 순항미사일로 한국군이 건조해 배치될 함정이 장거리 순항미사일이 배치될 경우 일본을 타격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현무 쓰리씨는 최대 사거리가 천오백 킬로미터로 해군용으로 개조해 이지스함과 구축함, 통합화력 지원함에 배치할 경우 일본에는 상당한 위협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한국이 항공모함에 에프 삼십오 비를 싣고 현무미사일을 장착한 함대를 함께 운용한다면 어느 나라도 쉽게 무시할 수 없는 가공할 만한 힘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빠질 수 없는 것이 십 년 전부터 준비해온 한국형 차기 구축함 케이디디엑스입니다. 케이디디엑스는 해군이 현재 운용 중인 세종대왕급 이지스함보다 작은 육천 톤급으로 여섯 척이 건조돼 이천이십 년대 중반 이후 전력화될 예정입니다. 케이디디엑스는 이지스 체계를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 탑재하는 첫 구축함으로 우리나라는 이지스함 보유국을 넘어 진정한 의미의 생산국 반열에 올라서게 될 전망입니다.
이지스함은 미국이 개발한 통합전투체계인 이지스 시스템을 탑재한 군함으로 적의 미사일이나 항공기를 레이더로 식별해 모든 무기를 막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케이디디엑스가 완성되면 우리는 미국, 영국, 일본, 중국, 노르웨이에 이어 세계에서 여섯 번째로 국내 기술로 이지스함을 생산하는 나라가 됩니다. 그동안 이지스함은 해군력의 척도로 평가되었는데 우리는 중국과 일본에 크게 뒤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우리가 세종대왕급보다 성능이 개량된 이지스함 세 척을 추가 건조하고 케이디디엑스까지 만들어진다면 이천삼십 년에는 총 열두 척의 이지스함을 보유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지스함 전력에서는 중국과 일본에 크게 뒤지지 않는 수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해군의 전력 증강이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이천삼십 년대 해군은 대형 수송함 한 척, 이지스함 두 척, 한국형 구축함 두 척, 삼천 톤급 잠수함 한 척에 군수 지원함 등이 선별적으로 투입되는 강력한 기동전단 세 개를 갖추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는 해군의 작전 범위를 동아시아 일대로 넓히는 기반으로 케이디디엑스와 무인체계가 추가되면 전투력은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한반도 연안을 벗어나지 못했던 한국 해군이 태평양으로 진출하는 기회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최근 한국 정부는 적을 북한에 한정하지 않고 상황에 따라 주변국도 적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적의 개념을 확장시켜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북한의 위협에만 대응했지만 이제 미국이 한반도에서 경찰 역할을 하지 않게 된다면 중국과 일본도 우리에게는 상황에 따라 위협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중국과 일본을 견제할 만한 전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인근 상공이나 영해에서 중국과 일본에게 쉽게 밀리지 않으며 섣부른 오산을 하지 못하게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한국이 지금 만들고자